식용유?
식용유.
식용유요?
응.
약간 볶아서 미역국처럼.
맞아.
오.
오.
어때? 그냥 먹었지? 간 안 하고.
밥에
야, 진기야, 밥 숟가락 딱 떠봐. 내가 김치 하나 올려줄게.
아, 파김치 너무 좋아해요.
맛있어?
네, 진짜 맛있어. 같이 드셔보세요.
잘 먹는다.
너무 맛있어요.
다행이다. 날아갈 때까지만 볶아주면 딱 완성.
약간 그 밥 했을 때 날르는 밥 있잖아요. 쌀. 그런 느낌으로 볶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.
이리 와.
뭐야? 알랑미? 알랑미?
네, 알랑미.
네가 해.
야, 역시 밥에다 이렇게 해먹으니까.
이거 봐, 이거 밥이라니까.
난 밥.
예, 불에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?
타요.
그렇지. 탑니다.
네.
하나랑 시래기 하나로 이렇게 어?
진짜 잘 먹네.
아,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거.
진짜 너무 맛있어요.
야, 언뜻 보면
이제 꽁치가 없네.
꽁치 없어? 누가 먹었니?
아니야, 먹어, 먹어, 먹어.
볶아놨던 계란을.
야. 이거 아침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에요?
네. 싱거워?
조금? 네.
자,
조금, 정말 조금.
이렇게 먹으면
진짜 맛있어요.
간식 1.
간식 1.
우와. 진짜 핫바처럼 생겼다, 약간.
진짜 어묵 핫바 같아.
보자, 가운데.
오. 먹어봐. 와.
맛있겠다.
거의 다 된 것 같아요.
그거 빨리 먹.
엎드려!
우와.
우와. 아, 그죠, 라면이 라면. 아, 국물이 끝내줘요. 없다면 사라져라. 더는 널 볼 일 없도록 잠들지 않을 테니. 이슈 없다면 사라져라. 더는 널 볼 일 없도록 잠들지 않을 테니. 나는 죽었다.